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을 개국한 태조 이성계는 천삼백구십사 년 개경에서 한양으로 천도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천삼백구십오 년 조선왕조 최초의 궁궐이자 제일의 법궁인 경복궁을 완성했습니다. 왕실의 권위가 느껴지는 당당한 궐문 안쪽에는 국가의 큰 행사를 치르거나 왕이 업무를 보는 건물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궁궐 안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근정전은 중대한 의식이 거행되던 곳으로 왕실의 상징이자 경복궁의 중심입니다. 경복궁은 임진왜란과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비록 많은 건물들이 없어지긴 했으나 처음 지어진 자리에 있는 법궁이라는 점에서 중요한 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